우리 아스트랄님 거 봉자 열쇠 팔백오십 개짜리. 아, 탱군이 오셨네. 팔백오십 개짜리. 아, 채널 일 번 채널 안 할래. 아, 채널 일 번 채널 다 눈이 다 다래버렸, 다 해버렸어. 아, 항아리가 안 돼요. 항아리가 방제 안 써져가지고 항아리를 빼고. 하, 오늘 다 썼어. A 채널만 다니자. A 채 해상열차, 해상열차 A 시간의 문 A. 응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
옛날에 항아리 배트, 막 항아리 그거 그런 거 도박 같은 거 있어서 그런가? 안 돼요. 매니저 좀 내려주세요. 매, 아니 저기 아스트랄님 채널 혹시 채널 아스트랄님은 이십오 채, 삼십오 채 돈다 그랬나?
아름다운 꽃이 피는 계절이야.
응? 항아리가 안 돼. 항아리가 항아리가 안 돼. 벚꽃 안 빼서 아무데나 서나 그냥, 그냥 까주세요 하는데 나한테 저 기대를 전혀 안 하고 계세요. 와, 해상열차 A 채널에 사람이 없어. <laughs> 와, 신기하다. 스고와 앞에 아무도 없어. 응? 아, 방제에 안 써진다고. 방제! 이, 이 사람들아, 방제 안 써진다고요. 내가 써볼까? <laughs> 항알리, 항알리. 자, 가볼게요. 봉자. 아, 아이고, 뭐지? 일 번. 아, 물 한 모금 마시고. 네오플님들, 제가 지금 이 봉자가 지난달에 이분, 우리 아스트랄님께 삼분의 일 토막이 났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진짜, 진짜, 진짜 세 배 나왔으면 좋겠어요, 정말. <laughs> 세 배가 나와, 나와, 나와야 돼, 진짜. 오늘, 오늘은 정말. 이 점 칠 예상합니다. 네. 이 점 칠? 어찌된 거 뽑았으면 좋겠어요. 갑니다. 슉, 슉, 슉. 세 배 나왔으면 좋겠어요. 세 배. 구십 퍼센트 십이 강화권 막 이런 거 나오면은 대박이거든요. 두 배에선 아직 소식이 없는데. 그래도 에메랄드 봉자가, 에메랄드가 좀 그래도 확률 높은 건가? 아, 일 퍼센트 십일. 일 퍼센트 십일 말고. 근데 제가 우리 멘탈님, 멘탈님 계시, 멘탈님한테 미안하지만 정말 이게 아스트랄님 요번에 좀 요번만큼은 띄워드리고 싶은데. 아니, <laughs> 벌써 세 번을 두 배로 깠는데 구, 구십 퍼센트 칠 장비 증폭권이 뭐니? 아, 십 증폭권도 아니고 구십 퍼센트 십 장비 증폭권이면 가격이 꽤 나갈 텐데. 그죠?
오백, 오백이구나. 깜짝 놀랐다. 이천오백이 누구 올려놔가지고 깜짝 놀랄 뻔했잖아. <laughs> 아. <clears throat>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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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한 번만 더 까고 칠십 퍼센트 칠 장비 강화권? 오십 퍼센트 칠 장비 증폭권? 아, 저기 구십 퍼센트 십, 십만 돼도, 아니면 오십 퍼센트 십이든지 그렇게만 돼도 괜찮을 텐데. 일단은 <clears throat> 채널을 또 다시 시문으로 가자. 시문. 시문에서 클론터한테 가볼게요. 아, 아, <laughs> 아, 정말. 어, 여기 사람 좀 있다. 여기 사람 좀 있네. 시문, 시간을 보낸 사람이 좀 있다. 안녕하세요, 클론터님.
저도 젊을 때는 자유롭게 세상을 여행하고는 했죠.
클론터님. 자유롭게 저도 세상을 여행하고 싶어요.
부럽습니다.
대박나서. <laughs> 대박나면 카인으로 넘어오신다 그랬는데 대박나서 카인으로 여행 가면 안 될까요? <laughs> 안 될까? <clears throat> 띵. 어, 그, 저도 그 떴을 때 띵, 띠딩, 띵, 띵 이걸 듣고 싶은데. 구슬이 <laughs> 내 마음이 찡해지네 하는데, 와. 지금 육백 개대를 가고 있어요, 지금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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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십 퍼센트 칠? 칠만 나와, 이렇게. 십 강도 아니고. 아, 나. <laughs> 아, 나. 아, 악몽이 떠오른다. 멘탈리 악몽이 떠오른다. 음, 이렇게 만우절날 저는 던파를 접게 되는 건가요? 이렇게 만우절날 저는 던파를 접게 되는, 되는 건가요? <laughs> 풍진한테 가자. 풍진. 엉아님, 엉아님 도와주세요. 이 격투가 좀 살려주세요. <laughs> 엉아님. 슉. 십 퍼센트 칠. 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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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하나 나왔다. 일단 하나 나왔다. <laughs> 아, 정말. 연달아는 안 나오나? 아, 연달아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, 진짜 이거 복구하려면은 이거. 아, 일단 한 개 나왔는데, 어둠이에요, 게다가. 음, 가자, 한 개, 일단. 아니요, 이건 천오백짜리. 천오백짜리. 아, 나, 아, 어, 증, 보호권? 보호권 하나? 아, 역시 그래도 풍진님? 엉아가, 엉아가 좀 도와주나? 엉아가 좀 도와주나?
제발. 엉아님, 엉아님, 엉아님. 아, 아스트랄님이 <clears throat> 뽑으셔도 이거보단 잘 뽑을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한 번만 더 뽑고, 한 번만 더 두 배속, 한 번만 더 해보고. 음, 안 돼. 채널 옮길래. 아, 혼자 오십육 채 가자. 오십육 채. 오십육 채. 아, 키리한테 가자, 키리. 어? 음, 키리한테 가죠. 음. 디레가 그래도 일 권 서비라고 했었는데, 어, 디레도 사람이 없어요. 지금 벌써 삼백 개 정도 거의 깠는데, 음, 백, 제발 주세요. 제발 살려주세요. 저 좀. 저 좀. 제발 살려, 살려주세요. 저, 아유, 아스트랄님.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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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아까는 그 뭐야, 강화권 증폭권이라도 나왔는데, 없, 없나요? 아, 유유. 지금 이게 이십삼만 세라예요. 이십삼만 원어치. 팔, 팔백오십 개였나? 팔백오십 개였나? 휴. 빨리 까볼까요? 근데 이게 빨리 깐다고 나오는 것도 아니고, 빨리 안 깐다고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, 막 그래. 아, 오백 개 남았는데. 아, 오백 개 <laughs> 남았는데. 모건한테 가야겠다. 도망가자. 아, 제발 좀 도와주세요. 네오플님들, 진짜 오늘 거짓말 같은 날인 건가? 거짓말 같은. 더 빨리 망하느냐? 천천히 망하느냐? 아, 지-, 진짜 근데 제가 삼월부터 이게 무슨 일일까? 너무하다 좀 주자. 진짜 그 정도죠. 말도 안 될 정도지 않아요, 여러분? 어? 말도, 말도 안 될 정도 아닌가요? 이 정도면? 내가, 이거 내가, 내가 너무한 건가요, 여러분? <laughs> 내가 너무한 건가? 아이고, 나 모르겠다. 아, 나 정말. 아이고, 나 정말. 지금 벌써 반, <clears throat> 반을 깠는데, 반을 깠는데. <clears throat> 내가 너무한 거겠죠, 여러분? 제가 잘못하는 거겠죠? 경매장 채널 갈래요. 경매장 채널에 사람이 좀 많나?
던파에는 현질이 아닌가 봐요. 아니, 봉, 어머, 장사하는 사람들도 많진 않네. 여왕님 앞에 가가지고. 여왕님, 여왕님. 아, 진짜 근데, <clears throat> 근데 진짜 이래도 되는 거예요? <laughs> 정말, 정말 이래도 되는 거예요? 저, <laughs> 저 정말 이래도 되는 건가? <clears throat> 아, 도와주세요. 제발. 제발. <laughs> 제발. <clears throat> 뭔가 보여주시죠. 나 정말 보여주고 싶어요. 마녀님, 힘내세요. <laughs> 아자, 깍. 아, 우리 백구십구 번째 서포터 가입 깍. 고마워요, 마녀님. 네가 좀 짱인 듯해. 우리 마녀님 또 다섯 개. 이거 버은 거 같은데? 맞아요? 깍. 네가 좀 짱인 듯해. 알았어, 힘내볼게요. 음. 근데 진짜로, 진짜로, 여러분, 응? 아니스, 아니스, 아니스. 진짜로 던파, <laughs> 나 아스트랄 진짜. 아, 나 미치겠네. <laughs> 아, 미치겠네. 아, 미치겠네. <laughs> 내 자리 위협하네. 아, 일 퍼센트 십, 십일 증폭권이 뭡니까? 일 퍼센트가 뭡니까? <laughs> 십 퍼센트도 아니고. 아니스 한번 가볼까요? <clears throat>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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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<laughs> 아니야, 아직 멘탈님도, 음, 멘탈이 오천이었거든요? 봉자 진짜 너무 도박이야 하는데, 아니, 정말 잘 뜰 때는 정말 잘 뜨는데, 계산 좀 해주세요. 누가 더 망했는지 그거는 제가 다 돌리고 나서 삼백오십구 개 남았어요. 여러분 망하면 안 돼요. <laughs> 여러분 망하면 안 돼. <laughs> 아, 우리 저기 아스트랄님 이십오 채? 이십오 채였나? 몇 채였지? 이십오 채랑 몇 채 간다 그랬죠? 십오 채? 이십오 채? 어, 십오 채? 까는 사람이 잘못했네 하는데. 음, 내가, 내가 잘못했죠. 삼십육, 삼십오 채? 삼십오 채 한번 가보자. <laughs> 삼십오 채 한번 가서. 지금 어둠의 지옥구슬 하나 나오고 장비 증폭보호권인가? 하나 나왔어요. 증폭보호권.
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...
<laughs> 후, 후, 나의 잘못이지. 내 잘못이에요. <clears throat> 초롱이한테 가볼까? 초롱이한테 한번 가볼까?
이거 뒤에 오만 원어치 까실 분 계시긴 한데. <laughs> 아, 초롱이한테 한번 가봐야 되겠어. <clears throat> 고급 항아리 상인 초롱이님 앞에서 한번 까봐야지.
절대 비싼 게 아니에요.
절대 비싼 게 아니에요. 비싼 거 아니니까 좀 주세요. 좀 주십시오. 아, 음. <laughs> 아니, 아스트랄님도 지난번에 그렇게 생각 못했다 했는데 그렇게 돼가지고 이번에는 진짜 잘, 잘, 잘 뜰 줄 알았는데. 와, 말도 안 돼. 오, 어, <laughs> 봉자. 내가 못 가는 거예요, 여러분. <laughs> 나 못 가는 거야. 나는 여전히 똑같이 예전처럼 하고 있다 생각하는데 이거 <laughs> 무릎, 무릎 꿇고 해야 되겠다. 아야, 아야. 아, 눈물 나. <clears throat> 눈물 날 것 같아요.
선생님의 소식을 들으.
망하고 있어요. 그냥 벚꽃 앞에서 깔래. 벚꽃 앞에서 까야지. 칠흑, 칠흑 두 배. 그래, 나올 수 있어. 황금 증폭서 하나 나왔고. 나올 수 있어요. 나올 수 있어. 대박 나올 수 있어. 구슬 나올 거예요. 구슬, 칠흑 구슬 두 개, 어두운 구슬 네 개. <laughs> 본전만 하자. <laughs> 세 배는 무슨. 본전! <laughs> 본전만, 본전만 노리자. 본전을. 아! 아, 왜 일 퍼센트야? <laughs> 아, 정말. 아, 강화권 나오는 거 좋은데 왜 일 퍼센트냐고 자꾸 저런 거는. 높은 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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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일단 나올 거예요. 이제부터. 이제부터 대박 뜬다. 이제부터 대박 뜰 거예요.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, 간다. 이제부터 한 칠흑, 칠흑, 칠흑 세 개는 나, 세 개, 네 개는 나와야 되나? 갑시다. 제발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<laughs> 아스타임 내가 봤을 때 거의 <laughs> 마, 마음을, <laughs> 마음을 내려놓으셨을 것 같아. 백구십 개 갑니다. 하트비트 메가폰도 뭐, 이왕이면 많이 주든가. 와, 빵과 우유가 지금.
욕심 안 부리고 칠흑 한 개만 뽑아주세요 하는데 지금 내가 욕심 안 부리고 칠흑 한 개만이라도 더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<clears throat> 이십삼만, 이십삼만 원어치예요. 그래서 이십삼만 원어치여가지고 죽은 자의 성 피 칠흑, 칠흑! 두 배에서 나와야 되는데 두 배에서 아래, 아래 위로 나와야지 이거. 지금요? 지금 한 육천 정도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정말. <laughs> 이래도 되는 겁니까? 이래도 되는 겁니까? 슉! 아, 백 개, 백일 개 남았다. 에로에게 다, <laughs> 에로에게 남았어요. <clears throat> 아, 만우절이라 그럼 하는데. 아, 우리 아탱군이 닉, 닉네임 그렇게 바뀌었구나. 하늘, 하늘로 갑시다. <clears throat> 하늘. 황혼의 지다. 캐릭터가 잘 보이게. 황혼의 지다. 게시판 앞에서 까자. 게시판 앞에서. 휴, 갑시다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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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어! 아! 어! 아, 근데 칠흑이 아니고 어둠이긴 한데. 일단 두 배에선 하나 떴고. <laughs> 아, 우리 아스트랄님. <laughs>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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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. <laughs> 지금 우리 아스트랄님 멘탈이 나가, 나갈 수밖에 없어. 아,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요, 우리 아스트랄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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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보호권? 아, 진짜 근데 이거는, 이건 진짜 너무했다. <clears throat> 육십 개 남았네요. 본전 가보죠 하는데. <laughs> 아스트랄님, <laughs> 사랑합니다. <laughs> 아, 아스트랄님. 아, 비캠 할 거 그랬나봐요, 그냥. 미, 미안해. 아, 일 퍼센트 장비, 십이 장비 증폭 구십 퍼센트면 얼마나 죽었을까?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. 스물세 개 남았어요. 일곱 개. 음.
한 달을, <clears throat> 한 달을 기다리셨는데. 저분 다 잘 나와서 이득하는데. 어, 여기 하나 더 있다. 아스트랄님, 진짜. 나 다음부터 날 버려요. <laughs> 아스트랄님 그냥 날 버려. <laughs> 날 버려. <clears throat> 이거 하고, 얘네는 뭐 그냥 이런 아이들. 어? 근데 순항증이 좀 가격이 나가네, 다행히. 순항증하고, 뭐 다른 애들은 다 뭐 가격이 얼마 안 되고, 증폭보호권이 두 개 나왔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슬프다 하는데 슬픔. 반, 반을 못 봐, 못 뽑았어요. 이십, 이십삼만 세라거든요. 항아리도 꽉 나오고. <laughs> 미안해, 아스트랄님. 게시판에다 글 쓰고 싶다, 여기다가. <laughs> 아스트랄님. <laughs> 경찰 불러주세요 하는데. <clears throat> 내 계정 캐릭터 누구한테 보내지? 네모나 레몬한테 보내야 되겠다. 어? 음, 편지 보내는 거 안 돼요? 보내기, 아, 잔액이 없어서 안 되네? <laughs> 아, 미안해요, 아스트랄님. 삐뽀 삐뽀. 아, 나 이런 거 진짜. 아스트랄님. <laughs> 날 두 번 죽이는 거예요. <laughs> 우리 아스트랄님도 내가 여러 번 죽였지만. <laughs> 아스트랄님. 빰!